자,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팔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일단 요런 확률이 관계가 설명이 되려면요. 일단 그래프를, 정규분포 그래프를 그려 놓으시고 평균이 m이라고 했고요. K랑 백 플러스 K를 비교하면 당연히 K가 작겠죠? 그럼 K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. 그럼 요 범위가 일단은 이 앞에 이 확률에 대한 뭐 넓이고요. 일단 백 플러스 K랑 합쳤을 때 일이 되고, 정확하게 일이 되고 싶으면 얘가 백 플러스 K가 대칭되는 요 지점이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됐을 때 이 넓이랑 더해지면은 얘가 대칭되면 여기 되기 때, 여기가 되기 때문에 전체 넓이가 돼서 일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, K와 백 플러스 K의 중점이 M이다. 어, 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그럼 계산해 보시면은 얘네 두 개 중점 구해보면 K 더하기 오십이겠죠? 그게 M이다 이런 얘기인 건 거야. 자, 그럼 나를 볼게. 나에서 지금 P가 X는 이케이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영육육팔이라 했는데, 어, 이 K를 방금 관계식에 의해서 엠 마이너스 오십이라고 이 평균에 대한 식으로 바꿔버리는 거죠. 그럼 얘는 뭐랑 똑같냐면 X는 이엠 마이너스 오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가 되고요. 표준화 시켜보시면은 얘는 팔분의 시그마가 팔이니까 여기다가 m 빼버리면은 엠 마이너스 오십이 되겠죠? 어, 그게 영 점 영육육팔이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럼 뭐야, 굉장히 작은 한, 뭐고, 그 확률값이 되는 거고, 이게 표준 정규분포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가 영이겠죠? 그럼 뭐야, 어떤 순간보다 커지는 요게 영 점 육육팔이래. 영육육팔. 그 말은 요 아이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영 점 사삼삼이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. 그럼 이 지점에서 영 점 사삼삼이는 일 점 오여야 된단 말이야. 그럼 뭐야, 얘가 일 점 오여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럼 팔분의 엠 마이너스 오십이 일 점 오여야 된다는 거는 이분의 삼이란 얘기고요. 그럼 팔 곱해보시면은 십이가 되네. 그럼 뭐야, 엠 마이너스 오십은 십이니까 m은 칠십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. 다시 해보세요.